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뭐랄까 한 단계 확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비법, 이 형용사를 아주 정중하게 세련되게 부정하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일본어로 말하다 보면 이런 순간 꼭 있잖아요. 하, 지금 이 말 좀 더 공손하게 해야 할 것 같은데? 맞아요. 일본어는 특히나 이 정중한 표현, 격식 있는 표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뭔가가 아니다 라고 말할 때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왼쪽에 強くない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친구들끼리 쓰는 편한 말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고들 건 바로 오른쪽 強くありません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이에요.
맞아요. 우리 다들 알고 있는 그거. 형용사 끝에 붙은 이를 떼고 くない를 붙이면 그냥 편하게 아니다 라는 뜻이 되잖아요. 이건 기본이죠. 바로 이게 오늘의 주인공, いくありません입니다. 이 형용사를 정중하게 부정할 때 쓰는 아주 고급진 표현이죠. 이걸 쓸 줄 알면 좀 더 격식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의 일본어가 확 달라 보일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더 정중하게 들릴까요? 비밀은 바로 저 ありません에 숨어 있어요. 이게 원래 없습니다라는 뜻의 아주 정중한 동사 ありません의 부정형이거든요. 거기서 온 거라 훨씬 더 격식 있는 느낌을 주는 거죠. 뭐 그래서 가끔은 좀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드냐? 규칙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보세요. 그냥 이 형용사에서 맨 끝에 있는 이를 떼어내요. 그리고 그 자리에 くありません을 착 붙이면 끝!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좋아요. 그럼 이제 말로만 하지 말고 실제 예문으로 한번 제대로 익혀봅시다.
첫 번째 타자는 비싸다라는 뜻의 高い입니다.
자, 방금 배운 대로 이를 떼고 붙이면 그렇죠. 高くありません이 되는 거예요. 문장으로 한번 볼까요? 私のコンピューターは高くありません. 제 컴퓨터는 비싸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단어 덥다라는 뜻의 暑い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이만 싹 떼어내고 바꾸면 暑くありません이 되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요. 日本は今暑くありません. 일본은 지금 덥지 않습니다. 이렇게요. 세 번째 단어는 진짜 많이 쓰죠. 맛있다는 뜻의 おいしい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바뀔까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おいしくありません이 되죠.
좀 고급 식당 같은 데서 조심스럽게 맛에 대해 얘기할 때 쓸 수 있겠죠? このケーキはおいしくありません. 이 케이크는 맛지 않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규칙이 너무 간단해서 에게? 이게 다야? 싶었죠? 하지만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예외가 하나 딱 등장합니다. 이거 정말 자주 쓰는 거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 예외의 주인공은 바로 좋다라는 뜻의 良い입니다.
이 단어는 특이하게 변신해요. いく가 되는 게 아니라 よく로 바뀝니다. 그래서 よくありません이 돼요. 이건 그냥 규칙 없이 외워야 하는 정말 중요한 특별 케이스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만약 이 차는 좋지 않습니다라고 정중하게 말하고 싶다면 この車はよくありません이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배운 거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간단해요. くない는 친구나 가족한테 편하게 쓰는 말. 그럼 くありません은 처음 보는 사람이나 윗사람 아니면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 쓰는 거죠. 언제 뭘 써야 할지 이제 감이 확 오시죠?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한번 직접 해보는 거예요. 이 휴대폰은 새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오늘 배운 정중한 표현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새롭다는 新しい예요. 한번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만드셨나요? 정답을 맞히셨다면 와, 오늘 내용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겁니다. 축하드려요.